안녕하세요, 비엠티입니다. 어, Sui에서 어, 총 오백만 개의 Sui를 airdrop 해주는 그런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제 follow-up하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 Mysten Labs co-founder, 그러니까 이 Sui 만든 재단에서 어, Sui 관련돼서 이 Bullshark라고 하는 NFT holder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서 이 Bullshark 엔에프티는 시세가 좀 반등했었는데 이 이벤트가 오픈된 뒤로 시세는 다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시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 Bullshark NFT 같은 경우에는 early adopter 보상으로 유저들한테 무료로 모두 지급을 했습니다. 어, early adopter, early adopter라는 것은 이제 디스코드에 미리 어, 가입되어 있던 유저들을 한해서 어, 모두 지급을 했던 그런 이벤트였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Bullshark 엔에프티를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어, 여러분들이 이 해당 라운드, 그러니까 지금 이벤트 열려있는 것에 대해서 참여가 가능하고요. 만약에 보유하시지 않고 있다면 이 블루무브, 그러니까 이 Sui 기반 NFT marketplace에서 이 Bullshark를 하나 구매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다음 라운드부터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개당 가격은 어, 점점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고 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Bullshark NFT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서, 어, 이전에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공지를 드렸죠. 어, 오월 삼일 이전 Sui 공식 디스코드 입장하신 분들을 한해서 어, 지급받을 수 있었는데 어, 지금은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시려면 어, 아무래도 유튜브는 소식이 좀 늦다 보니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이 텔레그램에 꼭 들어오셔야겠죠. 어, 일단 이 Bullshark NFT 가격이 어, 점점 빠질수록 어, 메리트가 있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잘 어, 보셨다가 저렴할 때 어, 하나쯤 구비해 두시는 걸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 Bullshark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으면 이 퀘스트를 참여할 수 있는데요. 총 오백만 개의 Sui를 지급을 해줍니다. 자, 보시면요. 이백오십만 개의 수이, Sui는 상위 만 명에게 지급을 해주고요. 나머지 이백오십만 개는 그냥 플레이만 해도 나눠 갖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보시면 자주 하는 질문에 보시면 라운드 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현재 미리 갖고 있던 유저들은 칠월 이십칠일까지 라운드 원, 이 오백만 개의 Sui를 나눠 가질 수 있는 그런 이벤트에 참여할 수가 있고, 만약에 이 Bullshark가 없으신 분들은 추후에 라운드 투가 오픈되면은 그때 참여할 수 있으니까 라운드 투 이전에 미리 구비를 해놔야겠죠. 이 보상풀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요. 어, 상위 오천 등 이상에는 이백 개의 Sui를 지급하니까 오천 등 순위까지는 여러분들이 찍어 두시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약 십삼, 아, 백삼십 달러 정도 상당히 되겠죠. 어, 그리고 나서 일반 풀 같은 경우, 그러니까 그냥, 어, 게임만 하고 안 하는, 그러니까 찍먹하는 유저들에 한해서는 구십 개, 오십 개, 이십오 개 중에 나눠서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각자 판단으로 어, 여기 보시면은 게임이 총 네 가지가 있는데 게임을 한 번만 해놓고 안 하시는 분들은, 어, 약 이십 개에서 구십 개의 Sui를, 어, 받을 수가 있고요. 나는 열심히 해서 leaderboard, 어, 상위 일만 명 안에 들어서, 어, 조금 더 많이 받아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약 백삼십 달러에서 참여 보상까지 백오십 달러 정도 상당, 어, 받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수이가 시세가 올라간다면 그만큼 더 많은 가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갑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갑 연결하시면 그 지갑에, 어, 이 Sui 엔에프티가 있다면 이렇게 뜨고요. 이 leaderboard 포인트는 십 분마다 갱신이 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이 퀘스트 하는 방법 간단하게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소굴산으로 여행 버튼 클릭해 주시면요. 자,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그럼 뭐라 뭐라 샤바샬라 하는데 이 버튼 계속 뜨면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Let's go 버튼 클릭. 자, 또 여기서 I'm ready 클릭. 여기서 틀린 그림 찾는 건데, 어, 여기 보시, 어, 여기 보시면 이 칸에 점이 다섯 개 있는데 여기들은 다 네 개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점 하나가 더 붙여 있는 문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랜덤이니까 여기 점 다섯 개 있는 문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I'm ready 클릭. 자, 그리고 이 문을 계속 눌러줍니다. 계속 열릴 때까지 눌러주면요, 열립니다. 자, 이렇게 열렸고요. 자, 그래서 이거 버튼 클릭. 어, 저는 이미 만들어져서, 어, 그런데 여러분들의 지갑 연결해 주시고 거기다가, 어, 사진 올리고 그냥 이름 입력하고 하시면 이렇게, 어, 카드가 완성이 됩니다. 어, 그, 그리고 이 부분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딱히 더 큰 설명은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Use this profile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런 화면에서 쭉 내려보시면요, 여기 모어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Collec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어, 수이가 지갑에 좀 어느 정도 들어 있어야 됩니다. 어, 가스비로 사용할 이 트랜잭션이, 어, 트랜잭션으로 사용할 코인이 좀 몇 개 필요하기 때문에, 어, 수이 몇 개 정도 지갑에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까지 하시면 이 Go to lobby라고 있는데 누르면 무슨 채팅 사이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진행할 건 없는 것 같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실 거면 예, 하단에 보시면 Send Message 버튼을 눌러보시면 지갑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갑 연결해 주시고, 어, 하나 메시지를 작성하신 다음에 트랜잭션이 뜨면, 어, 트랜잭션 가스비 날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퀘스트는 그렇게 해서, 어, 진행이 완료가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니게임, 어, 미니 광부라고 해서 미니 광부 버튼 클릭해 주시면요. 자, 이런 사이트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그럼 sign up 버튼 눌러서 자신의 닉네임, 이메일, 패스워드, 패스워드 재입력 하고요. 동의 버튼 체크하고 sign up 버튼 눌러주시면, 어, 자신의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갈 겁니다. 그 인증 메일에서, 어, verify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다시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 기존 가입한 이메일 비밀번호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뜰 텐데요. 어, 보시면 여기서, 어, 체크인 버튼 있죠? 이 체크인 버튼 눌러서, 어, 매일매일 체크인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스비 역시 들어가죠. 자, Approve 버튼 클릭.
근데 사이트가 좀 거지 같아서 뭐 여기 다른 메인 화면을 계속 이렇게 눌러봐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새로 고침 해주시면 됩니다. 창 다시 새로 접속해 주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체크인 다시 이제, 어, 접속되어 있는 걸로 나오죠. 한 시간마다 갱신인 듯 보입니다. 그래서 한 시간마다 체크인이 가능하고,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자, 여기 집을 눌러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create 버튼 있죠. 여기 보시면은 기본, 어, 이 채굴하는 이 캐릭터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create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두 개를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버섯이 삼백오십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늘어날수록 버섯이 값이 더 늘어나고요. 그래서 두 개까지는 기본적으로 뽑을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타이머도 여기 보이시죠? 이십 분. 그래서 일단 삼백오십 개의 버섯을 모아야 되는데, 저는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이 마이너를 뽑았다면요, 어, 창을 닫아주시고, 자, 여기 메뉴 보시면 골드를 캘 수 있는 것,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이아, 뭐 그리고 버섯, 그리고 공, 여기 광물까지, 어, 버튼이 각각 있습니다. 그래서 머쉬룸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나무를 클릭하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두 개의 저는 이제 가동 중인, 어, 마이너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여기에 있을 겁니다. 쉬고 있는 마이너. 여기 클릭해 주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그 마이너가 여기 뜰 겁니다. 그러면 클릭을 해서 send 버튼 클릭해 주시고 원하는 곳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버섯이 뜰 거고요, 뭐 아니면 광물이 뜰 거고 여러 가지 뜨는데 보내고 싶은 곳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던 마이너가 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채굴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하트가 영으로 됩니다. 그럼 얘들은 이제 더 이상 채굴할 수 없다는 건데 휴식을 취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이 두 명을 모두 리턴을 시켜줘서, 자, 그랬더니 빠졌고요. 저 휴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창 닫아주시고, 어, 이, 이, 이 마이너들을 이제 휴식을 시켜줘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메뉴 들어오시면, 어, 클릭해 주시면 얘네 두 명을, 자, 버섯을 내고 쉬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버튼 클릭. 자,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볼까요? 자, 마이너 버튼 클릭해주면, 자, 하트가 모두 다 찼죠? 자, 이제 또 보내주면 됩니다. 어, 하나 클릭해서 send 버튼 클릭. 자, 어디로 또 보낼 것이냐? 어, 저는 또 버섯을 채굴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send. 자, 그리고 한 명은 send. 어, 이번에는 저는 이 곡물을, 광물을 채굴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보니까 일단 머쉬룸부터 채굴하는 게, 어, 중요해 보입니다. 이, 이 마이너들도 계속 뽑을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 구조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내고 휴식시키고 채굴하고 눌러서 또 마이너를 또 새로 뽑을 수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펫 기능도 있고, 뭐 그러니까, 어, 데일리 체크인과 그리고 이, 이렇게 해서 마이너들 계속 채굴 보내는 것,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세 번째 게임을 할 건데요. 여기서 게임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수이가 한 개 정도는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뜹니다. 지갑 연동까지 해주시면 이렇게 뜨는데 여러분들의 동전 맞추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면, 뒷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앞면, 뒷면 선택해 주시면 되고, 수이를 베팅을 얼마나 할 거냐 하는 건데, 어, 저는, 저희는 무리할 필요가 없죠. 그냥 한 개 클릭해서 자, 이 엘에프지 버튼 클릭. 그러면 내가 지갑에 있는 한 개의 수이코인과 가스비가 나가게 됩니다. 자, approve 버튼 클릭. 자, 그렇게 되면 동전이 굴러가게 됩니다. 자, 기다리면은, 어, 된다 라고 뜨죠. 자, 돌아갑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찍기 위해서, 어, 지금 현재 두 번째 게임을 돌린 건데 둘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이가 지금 현재 두 개가 다 날라갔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음, 확률이 좀 굉장히 낮은 편이니까 여러분들도 그 점 참고하셔서 베팅 많이 하지 마시고 한 개만 해주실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세 번째 게임도 완료를 한 거고, 자, 마지막으로 이 타일 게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들어오면 이제 이렇게 뜨는데 한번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코어가 뜨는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하고 싶다면 leaderboard 클릭해서 new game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mint new game. 어, 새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화면 안 뜰 겁니다. 자, 이렇게 뜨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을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자, 이렇게 화면에 뜹니다. 자, 여기서 방향키를 이동해서 여러분들이 이 숫자들을 합치는 겁니다. 어, 저는 이제 아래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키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트랜잭션이 뜹니다. 자, approve 버튼 클릭하면요, 이렇게 내려오고요. 이번에 왼쪽으로, 어, 방향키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트랜잭션이 또 뜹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한 칸 한 칸 움직일 때마다 트랜잭션이 뜬다고 보시면 되고, 자, 왼쪽도 클릭했습니다. 그럼 얘가 일로 가겠죠? 자, 이번에는 내려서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으로 내렸고요. 자, 그럼 사가 되죠? 이 두 개를 또 붙이려면 하단으로 또 키보드를 눌러줘야겠죠? 그럼 두 개가 합쳐집니다. 자, 이 두 개를 또 합쳐주고 싶으면은 우측 클릭, 우측 클릭. 그럼 이 두 개가 합쳐집니다. 자, 이렇게 된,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방향키로만 움직임으로써, 어, 스코어를 계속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 게임에 대해서, 어, 포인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렇게 등록이 되게 됩니다. 바로는 아니고요. 십 분마다 새로 고치면 되니까, 어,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여기 leaderboard 사람들 참가한 유저스들도 보-, 보면 좋을 것 같고, 내 위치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가이드를 네 가지 모두 드렸고, 어, 열심히 하실 분들은 음, 열심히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이 게임처럼 동전 굴리기 같은 것들, 수혜 쭉쭉 나갈 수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피하시고, 이 미니 광부라든지, 어, 이 게임, 방금 설명드린 이 게임을 통해서 점수 고득점 만드셔서 포인트 계속 쌓아가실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리 불샤크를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현재 이벤트 참여해봤자 어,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음 라운드가 오픈이 되면 그때 여러분들 참여할 수 있게 블루무브, 그러니까 여기 마켓 사이트에서 저렴할 때 한 개 정도만 어, 가지고 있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 어, 이벤트 내용 전부 전달을 드렸고요. 다음 소식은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